칠 위를 확정지은 이천십구 이십 시즌을 기점으로 팔십구 년 만에 첫 번째 유럽 대항전에 나서며 라리가와 유럽에 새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그라나다 올스타 스쿼드입니다. 플레이 해본 결과 흥미로운 팀이었는데요. 크게 본 그라나다의 장점과 단점은 신규 시즌 카드, 저렴한 급여, 마무리 능력 등과 중앙 미드필더, 후보, 느린 수비진 등이 있습니다. 그라나다의 골키퍼는 너무나도 유명한 씨오씨 오초아입니다. 히든을 본다면 멀리 던지기와 일 대일 침착한 방어를 지녀 작지만 유용한 선수입니다. 시추처럼 동물적인 감각으로 한방슛을 펼쳐주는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풀백은 이십 엔지 출시로 그라나다 수비진에 희망을 준 왼쪽 풀백 이십 엔지 에스투피난, 오른쪽 풀백은 양발잡이 가성비 수비수 엘에이치 라윤입니다. 두 선수는 상호보완적인 느낌을 주는데 라윤은 에스투피난에 비하면 공격 참여 빈도가 낮아 이 선수가 오버래핑한 공간을 일정 부분 상쇄시켜주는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손은 대지 않았지만 라윤을 공격적으로 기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전술에서 공격 참여도를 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중앙에는 무게감을 더하기 위해 베테랑 고날롱을 수비수로 내리고 지알 일로리를 배치했습니다. 고날롱은 수비형 미드필더지만 육각형에 근접한 선수답게 그라나다 수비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파트너는 가성비 센터백 중 한 명인 일로리를 기용하며 든든한 수비벽을 세웠는데 두 선수 모두 피지컬이 괜찮고 키가 큰 편이기 때문에 경합 상황에서 쉽게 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느린 스피드 때문에 침투에 취약한 점이 있으므로 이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에스투피난을 제외하면 빠른 선수들은 없지만 상대의 지공 상황에선 탄탄한 대인 수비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중앙 미드필더는 고민했지만 티더블유 무리엘과 핫 두쿠레를 기용했습니다. 안드레아스 페레이라의 매물이 쉽게 구해지지 않는 탓에 고민과 고민 끝에 아탈란타에서 뛰고 있는 슈퍼서브 오티더블유 무리엘을 이 자리에 넣었습니다. 사 이 삼 이 틀에서 손을 대진 않았지만 무리엘의 위치를 조정하면 꽤 준수한 오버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공격 참여가 뛰어나 공격 숫자를 늘려주는데 최적화가 되어 있으며 건장 체형에다 스피드까지 장착해 무리엘의 중앙기용은 적절한 대안으로 보입니다. 두쿠레는 활동량과 터프한 몸싸움으로 경기장을 누빈 선수인데 기본적으로 슈팅력이 좋지는 않아서 슈팅은 지양해 주시는 것이 좋으며 무리엘에게 부족한 수비력을 보완해줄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공격진에는 씨오씨 이갈로를 제외하면 신성한 축에 속하는 베테랑 놀리토와 솔다도, 엠씨 카르셀라 곤살레스입니다. 이갈로는 스트라이커 자리보다 한 자리에 처져 있는 센터포워드 혹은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기용했습니다. 페널티 에리어 근처에서 스피드를 활용한 침투를 염두에 뒀는데 생각대로 잘 맞아 떨어지는 움직임을 보여주며 준수한 득점력을 발휘해줬습니다. 양 측면의 카르셀라와 놀리토는 꽤 쓸만하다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몸싸움이 약하다는 단점을 제외하면 크게 나쁜 점은 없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체감이 좋았기 때문에 드리블을 잘 구사하면 좋은 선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짧게 짧게 드리블을 구사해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치고 들어가 cutback으로 득점 기회를 만들던지 아니면 페널티 바깥에서 중거리 슈팅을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특히 놀리토는 예감을 장착하고 있어 제트디라든지 크로스를 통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카르셀라보다 놀리토가 좀 더 우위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솔다도는 토트넘 솔 시절이 아닌 정말 발렌시아의 그 솔다도의 모습을 보여주는 카드라 생각이 되는데요. 패스 연계와 체감에선 조금 둔한 느낌을 주지만 결정력 하나만큼은 그라나다 안에서도 독보적인 선수입니다. 박스 바깥 제트디와 침투까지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해줄 수 있는 부분은 다 해주는 편입니다. 각이 열릴 때 과감한 슈팅으로 언제든지 득점 기회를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틀에 얽매이지 않고 스쿼드를 꾸려나가실 때 수비보다 화끈한 공격력을 지닌 팀을 찾고 계신다면 그라나다를 추천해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리그의 단위팀을 가지고 추천 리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